안녕하세요, 예수아 친구들. 8월 28일 주일 매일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2절부터 28절 말씀까지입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노니 너희 가운데서 수고하고 주 안에서 너희를 다스리며 권하는 자들을 너희가 알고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의 마지막 시간인데요. 시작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입니다. 오늘은 이 바울이 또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성도들끼리 건강한 교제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데살로니가 교회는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이끌어가야 할 지도자들을 세우는 것이 쉽지 않았을 거예요. 특별히 하나님을 더 잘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모두가 똑같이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에이, 이게 뭐야? 라면서 이 불만을 가지는 지도자들을 향해서 불만을 가지는 사람들도 생기게 되었어요. 이에 대해서 바울은 열심히 수고하고 있는 저 지도자들을 사랑 안에서 귀히 여기고 화목하게 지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어서 게으른 자들, 또 마음이 약한 자들, 힘이 없는 자들을 서로 붙들어주고 오래 참으라고 말해요. 이 말은 교회 안에는 여러 성도들이 있겠죠. 어떤 사람은 부족한 부분도 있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연약한 부분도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교회 안에는 서로 다른 사람들이 많은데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서로 품어주라는 이런 바울의 말이 당부가 있는 거죠. 이렇게 지도자들은 물론이고 또 모두가 성도들이 다 화목하게 잘 지내기를 바라는 이런 바울의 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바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예수님 앞에서 잘 지켜나가야 할 것이 책임이 무엇인지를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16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라는 말씀이죠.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고 있나요? 쉽지 않죠? 네, 하지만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기억하면서 항상 기뻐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울은 성도들을 향해서 기도하는데요. 23절과 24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자, 24절에 너희를 부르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라고 하면서 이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하게 살아가기를 바라는 바울의 기도, 또 그렇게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것이다 라는 바울의 믿음이 우리에게 잘 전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데살로니가전서 마지막까지 나눠봤는데요. 오늘 바울의 당부 중에서요, 다시 한번 나누고 싶은 것이 있어요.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지도자들을 귀히 여기고 서로 화목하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우리 친구들이 학교에서도 또 학원에서도 또 친구들 사이에서도요, 항상 질서라는 것이 있어요. 교회에도 마찬가지예요. 교회에도 질서가 있어요. 우리 아동부 안에 전도사님보다 성경을 더 많이 알고 있고 또 더 잘 가르칠 수 있는 선생님들이 많이 계세요. 또 저보다도 훨씬 설교를 더 잘하실 수 있는 선생님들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제가 아동부에서 전도사로 섬기면서 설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네, 이것을 앞에서 이끌어가도록 하는 그런 교회 안에 질서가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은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아동부에서 우리 친구들을 가르치고 계시는 선생님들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울 수 있도록 세워주신 분들이에요. 여러분들이 막 장난치고 때로는 말씀을 좀 안 들어도 무작정 이해해 주시고 무작정 여러분들에게 잘해 주시기만 하기 위해서 있는 분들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세워주신 선생님들이에요. 자, 그런 만큼 여러분의 담임 선생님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잘 따라야 하겠죠. 또 가르쳐 주시는 것들을 우리 친구들이 잘 배워야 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의 모습 중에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다면 이제는 바뀌어야 하겠죠. 자, 오늘 말씀 한번 잘 생각해 보길 바래요. 오늘 말씀과 같이 앞에서 이끌어 가시는 선생님들을 하나님이 세워주신 줄 알고 귀히 여기고 화목하는, 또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예수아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